안녕하세요. 영화 직관하는 남자 영직남입니다. 제가 오늘 관람할 영화는 킹스맨 퍼스트 에이전트라는 액션 영화입니다. 이 영화도 두말하면 잔소리죠. 정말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영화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처음에 B급 액션으로 시작해서 상당히 많은 좋은 반응을 이제 얻었죠. 이번에도 십구 금 청불 강력 액션으로 돌아온 것 같습니다. 퍼스트 에이전트, 그러니까 킹스맨이 어떻게 시작됐는지 그 프리퀄의 내용을 좀 다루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 영화도 너무너무 보고 싶습니다. 제가 빨리 가서 보고 나와서 여러분들께 후기로 쪼로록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도 킹스맨 퍼스트 에이전트 보러 함께 가시죠. 믿고 보는 킹스맨이 또 한 번 사고를 쳤습니다. 이 영화는 정말 띵작 중에 띵작입니다. 아들 콘래드가 보는 앞에서 아내를 잃은 옥스포드 공작은 제일 차 세계대전의 전운이 감도는 유럽의 상황 속에서 평화를 지키기 위해 고군분투하면서도 아들의 군입대에는 극구 반대를 합니다. 오스트리아 황태자 부부가 암살되면서 독일과 러시아는 전쟁을 시작하고 영국, 독일, 러시아는 패권 다툼을 본격화합니다. 공작은 세계 정세를 조종하는 배후 세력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아채고 이를 저지하기 위해 가문의 힘을 총동원합니다. 과연 공작은 풍전등화의 영국을 더 큰 희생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을까요? 결국 군에 입대하여 전장에 나간 콘래드는 어떤 운명을 맞이하게 될까요? 처음부터 몰아치는 몰입감이 마지막까지 지속되면서 킹스맨 특유의 유머 감각도 여전했던 작품이었습니다. 발레 스핀을 돌면서 펼치는 검술 대결에 입이 다물어지지 않았고 절벽 위에서의 숨막히는 대결신도 압권이었습니다. 이 영화를 안 본다면 어떤 영화를 보아야 할까요? 고민할 필요 없이 영직남이 강추하는 몰입해서 즐기기에 딱 좋은 액션 띵작이었습니다. 돈 아깝 지수는 그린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